However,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the brain manages to physically learn a language. 아무리 뇌가 간신히 언어를 신체적으로 배우게 되더라도 it is now known. 그것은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It 가주어죠. that절 진주어 나왔네요. A child who hears no language learns no language. 여기까지가 가주어 아이인데요. 언어를 듣지 않은 아이는 여기까지가 learns. 그런데 언어를 배운다가 아니라 no가 있으니까 언어를 배우지 않는다고요. 배우지 못한다는 거겠죠. 귀로 언어를 듣지 못한 아이들은 언어를 배울 수 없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또 that 주어. 여기 that절 두 번 나왔어요. 또 다른 that절 나왔어요. A child learns. 아이는 익히게 돼요. 배우게 돼요. Only the language. 단지 언어인데 spoken in her surroundings. 그녀의 주변 환경에서 입 밖으로 내뱉어지는, 쓰여지는 언어를 그것만 배우게 됩니다. A child does not learn language. 아이는 언어를 배우지 못해요. However, 그러나 simply by hearing it spoken. 간단히 그냥 들음으로써 그것을, 이 언어를 말하겠죠. Spoken. 말이 내뱉어지는, 발화되는 그것을 듣기만 함으로써는 배우질 못해요. A boy, 한 아이가 있는데요. With normal hearing. 듣기는 정상적으로 듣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아이인데 but, 그런데 with deaf parents. 청각장애인인 부모님을 가지고 있어요. Who communicated by American Sign Language. 수화를 통해서 의사소통이 되어지는, 의사소통을 하는 그런 청각장애인 부모님을 가졌는데 듣기를 정상적으로 하는 아이예요. 그 아이가 was exposed to television. 텔레비전에 노출이 되어 있었어요. Every day, 매일. So that, 여기서 목적으로 봐야겠네요. He learn English. 그가 영어를 배우도록 매일 TV에 노출이 되어 있었어요. 부모님은 듣지를 못하니까, 그리고 수화로서 할 정도면 말도 어느 정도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될 건데 텔레비전이 켜져 있으니까 거기에서 계속 들리는 말은 들을 수 있었겠다. 그죠? Because the child was ill. 그 아이가 아팠기 때문에. 그리고 couldn't leave his home. 그의 집을 떠날 수 없었어요. 그래서 he interacted. 그는 교류를 했는데요. Only with people at home. 단지 집에서 그 집에 있는 사람들과만 교류를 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his family and all their visitors, 그의 가족과 모든 방문객들은요. Communicated in sign language. 단지 수화로 의사소통을 했어요. 들리는 거는 지금까지도 봤을 때 텔레비전 소리만 계속 말이 나오는 건 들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죠?
By the age of 3, 3살 즈음에 he was fluent. 그는 유창했어요. In sign language, 수화를 굉장히 잘하게 됐어요. But 그런데 neither A nor B네요. A도 B도 못했어요. Neither understood nor spoke English. 영어를 이해하지도 못했고요. 말을 할 수도 없었어요. It appears that 결과적으로 보니까 뭐뭐하게 보여요. 주어가 바로 안 따라오고 in order to 느낌이 여기까지 중간에 끼어들었어요. That 다음에 a child가 이어지는데요. In order to 하기 위해서죠. In order to learn a language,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a child must also be able to interact. 아이는 의사소통을 또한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누구랑요? With real people. 진짜 사람과 in that language. 그 언어로 말하는 진짜 사람과 소통을 할 수 있어야지 아이가 언어를 배울 수 있어요. A television set cannot function. TV 세트는요, 기능을 할 수 없어요. 무엇으로서? As the only medium for language learning. 유일한 언어 학습을 위한 매체로서. 유일한 매체라니까 언어 학습을 다른 사람이라든지 다른 수단으로도 배울 수 있어야 되는데 단지 텔레비전으로만 그 매체로만은 언어 학습을 할 수 있는 기능을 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 Even though it can ask questions. 비록 그것이 질문을 할 수는 있지만, 텔레비전이 질문을 해줄 수는 있지만 it cannot respond to a child's answer. 그것이 아이의 대답에는 반응을 할 수 없으니까요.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으로는 언어학습이 되지 않고 사람과 사람 간의 쌍방향으로 상호 간의 의사소통을 통해서만 언어를 익힐 수 있다라고 했네요.